반갑습니다. 타임레버리지, 시간을 들여 막대한 수익으로 치환한다. 또 새로운 한 주가 밝았죠. 벌써 십일월도 이제 말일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시간이 굉장히 빠르게 가고 있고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기 때문에 건강 항상 챙기시면서 원화채굴 이번 주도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방송에 들어가기에 앞서 한 구독자님의 댓글을 잠깐 보고 가려고 하거든요. 잠깐 보면 리플은 소송의 연속성으로 인해서 아무리 많은 호재가 있어도 소송 프레임에 갇혀서 가격 상승이 제한적일 거라 생각한대요. 그쵸? 좋아요. 자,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합의가 없다라고 했으니 내년 사월 이후에나 가격 상승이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하다. 또한 합의를 하지 않으면 에스이씨는 일 심에서 지면서 자동 항소를 할 텐데 그러면 소송이 대법원까지 가게 되고 또 이 년 정도는 소송 프레임에서 벗어나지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한다. 그때까지 가격 상승은 비트와 같이 갈 것인지 궁금하다. 이런 질문을 해주셨어요. 이 질문에 대해서 백 퍼센트 확신을 가지고 언제 오를 거예요? 언제 소송이 끝날 거예요? 언제 아이피오가 될 거예요? 라고 하면 저는 오히려 그 유튜버는 걸렀으면 좋겠어요. 오히려 사기꾼일 확률이 굉장히 높을 것 같아요. 이걸 알 수 있는 유튜버, 뭐 차트 분석가, 가격의 시기를 예측할 수 있는 사람은 저는 개인적으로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걸 예측한다는 것은 저는 거짓말뿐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소송 이슈가 뭐 내년 사월에 끝난다, 아이피오가 내년 오월쯤에 될 확률이 높다 등등 여러 가지 이야기가 기사화도 되고 유튜버분들이 굉장히 얘기를 많이 하는데 언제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죠. 막말로 이천이십오 년까지도 소송 프레임이 갈 수도 있는 거고 내년 사월 정도 기점으로 끝날 수도 있는 거고요. 그쵸? 이런 부분에 있어서 모든 것은 세력들의 시나리오대로 저는 움직일 것이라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디씨에이로 모아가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냐? 리플사는 이미 세력들이 지정한, 세력들이 선택한 회사이자 그 미래의 모든 산업이 구축될 수 있는 어마어마한 생태계에 기여하고 있는 회사가 바로 리플사거든요. 거기서 바로 유틸리티가 가장 센 토큰이 엑스알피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소송이라든지 아이피오라든지 가격 흐름에 대해서 예측한다라는 것은 저는 오히려 말도 안 된다라고 좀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천삼십 년까지 보고 수량에 모아간다, 가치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좀 이렇게 답변을 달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도움이 안 될 수 있는 답변이라고 볼 수 있지만 오히려 내년 사월쯤 이렇게 끝나서 오월쯤 유월쯤 아이피오가 될 것이고요. 반감기 사이클에 맞춰서 이제 리플도 훨훨 날아갈 거예요. 저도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저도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저도 리플을 가장 많이 포트폴리오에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도 리플에 진심으로 투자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지만 정답은 없습니다. 정말 정답은 없고 가치를 안다면, 공부를 수반해서 확신이 있다면 좀 길게 가져갈 수 있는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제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님들이 짧게 단타 치는 분들이 아니셔서 너무 다행이고 어느 정도 가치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성공 투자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농후하다라고 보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여유를 가지고 그냥 본인이 원화 채굴 하는 거에 집중하시면서 노후자금으로서 천천히 수량에 집중하는 모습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전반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의 그런 가격 높낮이를 보게 되면 year to date 자료를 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작해서 얼마나 많이 상승이 됐느냐죠. 비트코인 약 백이십 퍼센트 올랐어요. 어, 많이 올랐네요. 그쵸? 이더리움 육십삼 퍼센트 올랐고 xrp 얼마 올랐죠? 맨날 리또속 리또속 절대 안 오른다고 하지만 이더리움보다 더 많이 올랐습니다. 팔십 퍼센트 육박하게 오른 거 보이시죠? 갈 길 잘 가고 있다라는 부분 좀 말씀드리고 싶고, 물론 솔라나라든지 체인링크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swift와 연결되어 있는 그런 토큰들이죠. 이런 부분에 있어서 xrp 후행해서 더 크게 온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오히려 지금 조금 지지부진하게 올랐던 친구들이 이천이십사 년 반감기 사이클에 굉장히 더 큰 폭발력 있게 오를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에이다라든지 에이다도 많이 못 올랐죠. 도지코인도 많이 못 올랐습니다. 저는 도지코인 조만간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 폴리곤 같은 경우 마틱도 저는 개인적으로 후행해서 굉장히 크게 오를 수 있다라고 보고, 폴카닷 역시 이미 기관들이 선점한 하나의 interchain 프로토콜이기 때문에 오히려 알트코인을 지금 분산시키려면 이런 애들, 아직 많이 못 간 애들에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봐요. 유니스왑도 마찬가지죠. 덱스의 대표주자로서 이미 기관들의 채택이 끝났습니다. 이런 코인에 좀 집중해서 분산을 시키면 어떨까. 이더리움클래식 역시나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그레이스케일의 포트폴리오에 굉장히 큰 비중을 가지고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디엑스 마켓 상장될 수 있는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되지 않은 이 시점에, 변동성이 좀 있는 이 시점에 알트코인으로 분산을 하게 된다면 아직 가지 못한 방금 언급드렸던 그런 토큰들에 포커스 맞추시면 조금 더 좋은 상승률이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고 넘어갈게요. 그럼 지금부터 기사 보면서 좀 천천히 나아가 볼까요? 자, 보스턴 연은 총재가 아직 너네는 사지 마. 위험 시그널을 또 주고 있네요. 추가 긴축 가능성을 여전히 배제하지 못한다. 이런 기사는 바로 걸러주시면 되겠죠. 공부를 통해서 씨엠이 페드워치 다음 에프오엠씨 일정 십이월 십삼일 날 있고요. 이번에 금리의 동결 가능성 거의 백 퍼센트를 보여주고 있네요. 이제 긴축에 대한 금리 이슈에 대한 리스크는 끝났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이제 슬슬 물가도 잡혀가고 있는 그런 국면을 보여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저런 기사를 보고 공포를 떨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 더 보여드리면 비트코인 횡보 중에 있다라고 하면서 그 세력들은 기사를 통해서 미디어를 통해서 개미들아 아직 경기 침체 가능성 너무나 높고 금리 한 번 더 올릴 수도 있으니까 너넨 사지마. 하지만 우리가 살게. 고래 축적이 급증되고 있는 시그널도 보여주고 있죠. 이처럼 우리는 반드시 공부를 수반하면서 그 세력들의 움직임, 그 세력들이 어떤 시나리오를 지금 가동하려고 노력하고 있는지를 꾸준하게 시장에 머무르면서 공부를 통해 추론해 볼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기사 보게 되면 코인셰어스에서 얘기를 하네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되는 첫 해에 비트코인 가격이 굉장히 급등할 수가 있다. 백사십 케이까지 급등할 수가 있다. 백사십 케이면 얼마죠?
일억 오천만 원 넘는 돈, 일억 칠천만 원, 팔천만 원, 거의 이억 가까이 되는 돈이네요. 굉장히 급등을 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슬슬 미디어에서 이천이십사 년 일월 달을 얘기하고 있어요. 왜 그런지는 여러분도 잘 아실 거예요. 그쵸? 아크인베스트의 파이널 데드라인이 그때와 맞물려 있기 때문이죠. 비트코인이 승인되는 그 시점에 맞춰서 현금화 하실 분들은 어느 정도 미디어에 동반이 될 때, 모든 탐욕 시그널이 왔을 때 어느 정도 현금화하는 거를 권장을 드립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계속적으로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도 신청하면서 이번엔 또 피델리티가 신청을 했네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먼저 되고 이더리움이 되면 그때부터는 기관들, 그 세력들이 인정한 토큰부터 천천히 이티에프 신청이 들어갈 것인데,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디비에스라든지 씨비오이, 이디엑스 마켓, 매트릭스 포트 등등에 등재되어 있는 인덱스로서 활용되어 있는 그런 토큰의 수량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리플의 전문가는 이런 얘기를 하네요. xrp 유틸리티를 뒷받침할 수 있는 xrp 레저상의 에이엠엠, 자동 마켓 메이커 능력을 확인했다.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 리플 xrp 레저상의 에이엠엠 또 나오고 있죠. 자동화 마켓 메이커가 엑스알피의 유틸리티와 xrp 레저 수요를 증대한다. 이런 기사 보면 이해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일단 저는 이걸 굉장히 중요하게 봐요. 이 기사 보고 이게 무슨 소리지? 에이엠엠이 뭐고 xrp 레저 수요가 증대한다? 유틸리티는 뭐지? 아직 이런 기사들이 해석이 되지 않는다면 엑스알피에 대해 투자할 준비가 안 돼 있다라고 저는 오히려 생각을 해요. 미래에 우리가 직면하게 될 삶과 어떻게 연결이 되고 xrp 레저의 업그레이드가 어떤 식으로 지금 디벨롭되고 있는지를 우리는 반드시 공부를 통해 알아야 되고, 확신이 있는 사람만 xrp 투자하는 거예요, 원래. 왜냐? 엑스알피의 난이도는 그냥 상중하 중에 상이 아니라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극상이에요, 이 친구. 이 친구는 세력들이 가지고 노는 친구라서 어떻게 될지 예상조차 할 수 없는 친구예요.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투자하는 거 아니에요. 누구 추천으로 투자하시면 안 돼요. 공부하셔서 확신이 있는 사람만 같이 투자로 가야 되는 친구가 이 친구입니다. 혹시라도 이런 기사가 해석이 안 된다면 괜찮아요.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천천히 공부하면서 알아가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항상 오디엘, rebranding이 됐죠. 리플 페이먼트입니다. 굉장히 유틸리티가 그 어느 토큰보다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활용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왜? 국경 간 결제에서 실질적으로 bridging 통화로 쓰이는 게 이 친구기 때문에 제이피엠 코인이 아니라 국경 간 결제에서 리플 페이먼트가 쓰일 때 한 거래가 일어날 때마다 엑스알피가 소각되기 때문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쵸? 여러분도 이미 많은 기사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전통 TradFi, 그런 전통 은행들, 금융가들이 xrp 리플 회사와 손잡고 있죠. 그러면서 xrp 레저의 생태계를 선택할 수밖에 없다라고 봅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xrp 레저가 계속적으로 미래 국경 간 결제를 하기 위해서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어요. 그쵸? 리플의 컨센서스 레저 기반, 맨 처음엔 이거부터 시작이 됐어요. 리플의 합의 원장으로 시작이 됐지만 계속적으로 자동화 마켓 메이커가 xrp 레저 생태계에 들어왔습니다. 최근에는 서틱의 검사까지 받아가지고 안정성까지 부여를 받았죠. xrp 레저 위에 구축된 혁신적인 자동화 마켓 메이커 엑스엘에스 서티 디 mainnet까지 활성화가 되면서 포괄적인 보안 감사까지 완료가 됐다. 이런 걸 보고 이제 알아야 돼요. 아, 슬슬 리플의 기술진들, 데이비드 슈워츠 같은 그런 씨티오 애들이 xrp 레저를 점점 단단하게 만들고 있구나, 업그레이드하고 있구나. 자동화 마켓 메이커 들어올 뿐만 아니라 이제 덱스의 기술까지 통합하려고 연구 중에 있구나. 이런 거를 아셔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자동화 마켓 메이커, 덱스의 기술 통합하려고 하고 있구나. 최근에는 미국의 거래소죠. 업홀드와 손 잡으면서 암호화폐까지 미래에는 움직일 수 있는 세상이 오기 때문에 그 유동성을 가지고 있을 수 있는 창구 역할로 계속적으로 파트너십을 구축하고 있구나. 그렇기 때문에 미래 이 생태계, xrp 레저 생태계는 우리가 살아가는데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을 수 있겠구나. 그런 부분에서 국경 간 결제, 그 swift 망에 연결된 게 바로 리플 payment, 리플 네트워크구나. 근데 엑스알피가 가격이 오른다 그러는데 왜 오르는지 봤더니 엑스알피가 실질적으로 소각이 되어버리는구나. 그럼 우리는 반드시 그 씨비디씨의 세상, swift 이 점 영이 되는 세상까지 반드시 수량에 집중하면서 가져가야 되겠구나. 이렇게 퍼즐이 완성되면서 왜 엑스알피에 투자하는지 합리적으로 말을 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조금 더 나아가서 지금 현재 swift 시장 규모가 우리나라 돈으로 한 이십조 원 정도 돼요. 상상할 수 없는 굉장히 큰 전 세계를 아우르는 파이프라인인데, 미래의 자산의 토큰화가 일어나고 알더블유에이 모든 실물 자산이 토큰화가 일어나게 되면 swift의 규모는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엑스알피가 그 시장 규모를 대체하기에는 천억 개로는 모자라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부터 그들은 설계할 때 백만 분의 일로 쪼개지는 방식으로 설계했다는 부분까지 반드시 공부를 통해 아셔야 된다. 말씀드리고 넘어갈게요. 여기도 나오고 있죠. 리플의 기술진들은 그 xrp 레저의 생태계가 미래에 우리가 맞닥뜨릴 그 산업에 굉장히 밀접하게 갈 수밖에 없는 부분에 있어서 계속적으로 디벨롭 시키고 업그레이드 시키고 파트너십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 믿어 의심치 않거든요. 자, 제이피 모건과 뱅크 오브 아메리카와 같은 그런 회사가 추구하는 알더블유에이 토큰화를 전환한다라는 부분, 저는 백 퍼센트 자산의 토큰화뿐만 아니라 이 real world asset, 실물 자산의 모든 토큰화 모두 xrp 레저 생태계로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는 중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월스트리트의 베테랑이 이런 얘기를 하네요. 리플의 아이피오가 점점 다가오고 있대요. 시기는 다음과 같다라고 하는데 그분들은 내년 오월이 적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부분도 역시나 그들이 말할 뿐이다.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더 나아가서 이천삼십 년까지 그냥 수량에 집중하면서 가져가면 된다. 그때가 돼 있으면 리플 이미 에스이씨의 합의가 끝났을 거고 아이피오가 이미 끝났을 거고 씨비디씨 세상에 와서 리플이 정말 가치 반영이 되는 그 시점이 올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가격이 왔다 갔다 하는 것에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고 그냥 계속적으로 아 내가 어떻게 하면 원화 채굴을 하면서 조금 더 부업을 하면서 나의 현금 유동성을 늘려서 이 xrp, 이 리플을 조금 더 내가 공격적으로 수량을 매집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그 고민을 하는 게 오히려 더 일차적인 본질적인 고민이지 않을까 말씀드리고 싶네요. 시간이 지나면 지남에 따라서 브릭스의 세력이 점점 커지는 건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실 것이고, 그러면서 달러에 대한 헤게모니가 깨지고 있죠. 이 모든 것이 다 미국과 중국과 영국과 유로존과 모든 그 세력들의 시나리오라고 보고 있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내년을 기점으로 지금 비트코인과 같은 그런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큰 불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달러 가치 하락이 되면서 계속적으로 이 암호화폐의 길을 열 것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런 부분에 굉장히 우리가 봐야 되는 반감기 사이클 내년 사월 달에 있고, 이 전후로 굉장히 큰 경기 침체가 올 수 있지만 우리는 아랑곳하지 않고 수량에 집중해서 오히려 모아갈 수 있는 기회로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천이십오 년 더 나아가서 이천삼십 년까지도 엑스알피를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전문가들이 얘기를 하네요. 엑스알피당 만 달러까지 갈 수도 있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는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왜 이렇게 기사들이 계속 나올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 여기 나와 있는 이 전문가들이 왜 엑스알피에 대해서 길게 가져가야 되고 왜 만 달러를 계속 얘기를 하고 왜 모든 사 차 산업혁명을 구현하는 게 이 친구라고 하는지 의구심을 가지고 공부를 통해서 수반하신다면 부의 반열로 오를 수 있는 그 마인드셋을 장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좀 마무리 지을게요. 우리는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성투합시다.